덧셈과 뺄셈 1. 개념 다지기 문제입니다. 가장 큰 수에 동그라미 표, 가장 작은 수에 세모표 하고 두 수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제일 큰 수, 제일 작은 수부터 찾아야 하는데요. 25, 19, 50이니까 제일 큰 수, 제일 작은 수 요렇게 찾았고요. 얘네 둘을요 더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에서요 바로 계산 안 되는 친구들은요 요렇게 계산을 하면 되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50 더하기 19 요렇게 자리를 맞춰서요 세로 세모로 쓰고, 그리고요 낱개는 낱개끼리 10개씩 묶으면요 10개씩 묶음끼리 계산을 하면은 돼요. 괜찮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 76, 54, 11에서 일단 제일 큰 수를 찾읍시다. 제일 큰 수? 그렇지, 얘가 제일 큰 수. 그리고요 제일 작은 수, 얘. 요렇게 세모하고 나서 얘네 둘을요 더하면 되는 거죠. 따라서 76 더하기 11 어떻게 더한다고요? 자리를 맞춰서 세로 세모로 써요. 76 더하기 11. 낱개는 낱개끼리 더할 수 있도록, 10개씩 묶으면요 10개씩 묶음끼리 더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맞춰서 쓰고요. 요렇게 더하면 7, 요렇게 더하면 8로 아, 87 되는구나. 요렇게 계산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다시 32, 43, 39. 여기에서요 제일 큰 수 동그라미 하면은요, 그래요, 얘가 제일 큰 수. 그 다음 가장 작은 수는 바로 얘네요. 따라서 43 더하기 32를 계산을 하면 되고요. 어떻게 계산을 한다? 세로 세모로 자리를 맞춰서 쓰고 요렇게 더하기를 하면 되죠. 그러니까 낱개는 낱개끼리 10개씩 묶으면요 10개씩 묶음끼리 계산을 해서 75 요렇게 쓰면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40, 23, 41. 41이니까요 얘가 제일 큰 수고요. 얘가 가장 작은 수지요. 따라서 41 더하기 23을 계산을 하면 되고요. 어떻게 계산한다? 41, 23을요 자리를 맞춰서 세로 세모로 쓰고 낱개는 낱개끼리 10개씩 묶음은 10개씩 묶음끼리 더해서 얼마? 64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아셨죠?